짠! 짠! 차가 바뀌었죠? 실내적으로나 뭐 크게 바뀐 거는 없어요. 또 레이를 가져왔거든요. 실용성이 아주 이것만한 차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뭐 어중간한 차들 타고 다닐 바에 뭐 이게 더 낫겠다 싶어가지고 또 다시 레이. 하지만 레이 터보라는 거. 연식은 좀 됐지만은요, 그래도 이거 타고 또 열심히 또 다녀봐야지. 필름도 싹 입히고 죽이네.
차를 예전 차
아, 색깔만 바뀌었죠. 안녕하십니까.
뺐다고 다 붙었어요?
괜찮아, 이제 낚시 가야죠.
아, 그럼 전화 안 다니 깜빡했네.
왜요?
많이 안 다친 것 같아, 전화.
아, 돌돈 또 안 가요?
많이 안 다쳤죠?
모자를 안 챙겨와가지고 많이 더럽긴데.
300원 똑같네 그러면.
25,500원입니다. 가보겠습니다. 모자가 필수기 때문에 모자를 제가 집에서 안 챙겨오는 바람에 모자를 하나 샀어요. 오늘도 방앗간은 들리고 서천피어 낚시 방앗간은 들리고 출발해 보겠습니다. 레이 터보 차량이라서 차는 되게 잘 나가더라고요. 기름은 그만큼 더 먹겠죠. 이제 낚시하러 갑시다. 사량도 들어가는 배 탔습니다. 날씨가 좋았는데 바람이 오늘 남서풍이 조금 분다고 하네요. 저기까지 걸어 들어가야 돼. 오자마자 또 바로 낚시 칠 시간이 없다.
아, 어찌 낚싯대를 안 챙길 수가 있네.
그건 꽤나
진짜.
낚싯대를 어찌 안 챙기고 다닙니까? 괜찮아요, 형님. 이거 뭐 100만원 밖에 안 해요.
어깨까지 걸고. 어깨 딱 그래야 편하다. 어제 주는 날.
아니, 쓰레빠는 아니잖아. 어? 신발 신고 와, 신발.
신발 없어요. 나도 요 운동화 신었다, 이거.
이게 맞바람이고 저쪽은 바람 좀 막히겠네, 그래도. 오늘은 여기 포인트 그래도 나름 배들이 많이 휘젓고 다니는 곳인데 오늘 배가 없네.
야, 나.
봄 시즌 고기는 무조건 운이야. 공략하는 법은 따로 있겠지만은 그래도 운이 90%?
나도 이렇게 좀 사였어야 되나?
아니, 무슨 낚시를 한 거야. 바캉스.
그 필리핀 가면 현지인 있지?
<laughs>
사대놓고 바로 하는 줄 슬리퍼 신고, 반바지에 막 엄청 편하게 생기니까. 지기.
저 봐라, 문 떠있네.
거짓말 하지 마라.
맞죠? 바람이 왜, 씨. 여기서 하고 있어요. 난 저 안에 한번 들어갔다 와야 되겠다. 물이 너무 많이 펴있기도 펴있고 해서 한 자리에서는 세 명이서 던질 자리는 조금 협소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저기 조금 안쪽에서 홈통 쪽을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.
낚시를 출발할 때와 그리고 지금 이때 채비를 하고 있을 때, 이때가 아이고 막 뭔가 잡을 수 있을 것 같고, 사실 뭐 그런 마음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. 자, 채비 끝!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3.5호 슈퍼 shallow로 먼저 찢어 보겠습니다. 야, 물색 좋다. 오호. 내가 또 알려줄까? 뭐 하나 알려줄까요?
뭐요?
오늘 사람도 왔잖아. 남해 또 터졌어 지금.
또 나타나네. 내가 일로 오면 좀.
오늘 다 있어, 다 있어. 화이팅 하십시오.
이게 됐더라, 이거는.
어릴 때는 그냥 이렇게 쫓겨났는데 그 송사리 한 마리 두 마리 지나가는 이런 것도 되게 신기했는데. 응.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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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 요즘에는 애들은 그런 거 없겠지. 잡는 방법은 딱 두 가지거든. 한 자리 졸라 붙어 있던가 아니면 졸라 돌아다니다가 운 좋게 딱 한 마리 얻어 걸리든지. 잡는 방법은 그 두 가지다. 밥이나 먹을까? 밥 좀 먹고 해야 되겠습니다.
와, 힘도 없다, 진짜.
맛이 있겠네. 맛이 있겠어.
그니까. 밥 누나니까 뒤지네, 이거.
밥 좀 먹고 딴 곳으로 왔는데, 여기는 사실 뭐 무늬오징어를 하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은 없어요. 배들도 저쪽 라인이나 저쪽 가서 하는데, 여기서는 본 시즌 그 무늬오징어를 제가 몇 번 잡아보긴 했습니다. 이쪽 라인에서. 산란 무늬는 잘 모르겠네요. 어차피 뭐 잘 나오는데 간다고 해서 뭐 잡는 것도 아니니까. 먹물자국이? 이거 먹물자국, 이거 갑오징어 먹물자국인 것 같은데, 이거는? 응? 갑오징어라서 좋다.
진짜다. 뿔소라, 뿔소라다.
돌아갔다고. 볼소라가 아니야.
따라, 내 잡아줄게. 한번 해봐라, 진짜로.
야, 볼소라가 아니라니까.
내 잡아줄게.
아, 볼소라 아니잖아.
뿔소라, 이거.
맞네.
씨발, 존나 크다.
차 또 주인 잘못 만났다.
와, 다음부터.
이거 근데 메꿨네.
메카스.
응, 많이 메꿨네.
안 이랬구나. 저거 굉장히.
약속한 적은 없지만은 약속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지금 몰이 어디 있는지 위치가 잘 안 보인다. 지금 이리 쳐놓으니까.
아,
위험하다, 위험하다.
맞지? 확 날라오겠지? 오늘 개 아픈 많이 사용하네. 한 3kg 되겠다.
형님, 나비 왜 이래?
어?
<laughs> 얘 나비 왜 이래?
와.
<laughs> 나비 와 일로.
이게 왜 이랬노?
나비 서커스를 하고 있노. 약속의 시간 물어보자. 요 가면서 요 던져봐야지. <laughs> 누가 보면 원투 던져. 왜 내 앞에 던져, 형님.
안 보이더라, 와.
<laughs> 아이고, 한 마리 나와주면 안 되나. 여기서 또 대안까지 돌아가기 그런데 능양으로 바로 갈까?
그러더라.
어떻게 할래요?
능량은 바로 갔다.
편한 대로.
왕 갖고 왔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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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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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!
와, 내가 왕 갖고 갔으면 좋겠다 했더만은, 맞지?
<laughs>
이야.
사이즈 좀 되고!
된다, 된다.
오호!
와, 내 방금 봤지?
와. 와, 계속 힘 쓰는 거 봐라. 오. 사이즈 좀 되겠는데?
왕 갖고 왔더라, 이렇게 바로, 와.
그쪽으로. 와, 이거 형님 휘는 거 봐봐. 와, 형님. 아, 따. 힘들게 왔다, 힘들게 왔어. 그래, 약속은 안 했지만은 약속의 시간이지.
와, 신기하지? 왕 갖고 왔더라 했더만은, 왔다 하길래 내 공간인 거라.
어. 와, 무겁다. 형님, 로드 휘는 거 봐.
키로 된다. 키로.
아, 모래 걸렸다, 모래 걸렸다.
우와.
조졌다.
좋됐다.
조졌다. 와.
전지 빼라. 전지 빼라. 뽑아주겠다. 전지. 됐다.
뺐다, 뺐다, 뺐다.
빠졌다. 오케이.
와.
전지, 오케이. 왔습니다. 와.
와. 죽이네. 와, 안 온다, 안 와. 왔다, 왔다, 앞에 왔다.
왔다, 왔다. 와.
사이즈 좋죠?
1.5 되겠다.
모라고 같이 와서 무겁나?
그렇나? 보자. 아니다. 뭐라고 아니다. 한 개 들었다.
촉수 하나.
자.
야, 갸프가 아니고.
사이즈 좋죠?
키로. 한 개 걸리는데.
이거 어찌 해야 되노? 안 크네, 별로.
아, 1kg 되겠다. 아닌데, 키로.
<laughs> 키로 되겠네. 야, 그래도 모습은 봤다.
짝퉁이 시간 맞네.
와, 아, 촉수 하나 딱 걸려갖고 올라왔네. 야, 뭘 때문에 살짝 긴장했어요.
그러니까네.
와, 이게 나오네. 나와.
와, 그 멘트 봤지?
야,
안 갖고 가피란 게네, 뭐.
암놈 치고 크다. 재볼까, 이제.
자, 저쪽으로 한번 던지고, 어디 쪽이고?
이쪽. 따단, 따따단. 그렇게 많이는 안 나가네.
안 나겠다.
1.1kg.
1.1 kg 100인데도 이렇게 하면 돼, 그자?
예.
2kg는 뭐 도대체 얼마나.
<laughs> 색깔 됐다.
아, 왔나?
자, 그리고,
왔다, 왔다. 오. 오, 바로, 바로. 던지는 사람이 임자네. 왔네, 왔어. 오, 죽이네. <laughs> 차요?
탄다, 탄다.
사이즈는?
사이즈, 우와, 빨리.
어째서?
빠질 뻔했어요? 왜, 빠졌어요?
아,
헐, 놓쳤네, 놓쳤어. 오, 뭐고, 이거?
뭐 먹어?
문어? <laughs>
별걸 다 잡아.
그니까, 와, 일로. 얘네들도 바닷물을 알까? 위로 올라갈까? 밑으로 내려갈까? 밑으로 내려가겠지, 당연히.
소리 딱 듣고 간다, 이가.
바닷물. 아닌데, 옆으로 가는데요.
어? 뭐고, 이거?
뭐고? 이거 또 문어고.
<laughs>
<laughs>
한시했네.
한 마리 했네.
그 강노.
아니, 문어, 이 쌍둥이, 둘이, 어야, 너 둘이 친구다.
쭈꾸미 아이가? 아.
야, 문어 시즌도 오고 있는가 봐요. 문어가 이렇게 나오네. 가라. 가라. 여기는요, 차가 SUV 아니면 굉장히 힘든 곳이에요, 힘든 곳.
힘들어.
힘들다고?
한국도.
<laughs> 문어 한 마리 잡았잖아. 왜 한 게 없어?
아, 너무 힘들어.
지금 문어 한 마리도 못 잡은 형님이 있는데. <laughs>
아.
아이고, 잡았다, 그래도. 오늘의 베이스 캠프 장소입니다. 여기 늑량항은요, 마을 이장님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차 한 대당 이렇게 여기서 좀 잠자고 이렇게, 하여튼 여기 뭐 화장실도 바로 옆에 있거든요. 이렇게 여기서 하면은, 쓰레기 봉투 하나 주고 차 한 대당 10,000원씩 이렇게, 아, 5,000원씩, 5,000원씩 이렇게 받는다고 하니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쓰레기 봉투 주고. 5,000원. 술타, 이거. 이 엄청 실이 술타.
자, 한 사람은 여기 카니발에서 잘 거고, 저하고 저 형님은 텐트에서 잘 건데, 텐트에 당연히 아직까지는 추우니까요. 전기장판을 또 챙겨왔습니다. 전기 박스. 그리고 여기 차에도 한 100A 정도가 전기가 들어가 있거든요. 이렇게 전기 써가지고 저기서 전기장판에서 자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뺄 거 빼면 되거든. 됐다. 뭐부터 해야 되노?
술을 먹어요.
방파제에 붙어있는 뿔소라도 아까 몇 마리 가지고 왔거든요. 절대 물에 들어가서 뭐 우리가 뭐 잡아오거나 불법 행위를 한 건 아닙니다. 그냥 방파제 겉에 붙어 있더라고요. 먹을 만치만 조금 몇 마리 가져왔어요. 삼겹살.
아, 시기네.
낮에도 밥 맛있게 먹었는데 저녁도 맛있게 먹겠네. 여기는 뿔소라. 고생했습니다. 한잔할게요.
됐습니다. 요, 내 전용 싼.
뿔소라를 오래 씹어봐. 뒷맛이 졸라 맛있어. 오래 씹어야 이게 향이 번지거든.
편하게 먹겠습니다.
<laughs>
요즘 해 몇시 뜨노?
빨리 뜨죠?
4시 반쯤이면 밝아져. 한 5시 가갖고 한 7시까지 딱 2시간 바짝 하면 끝이야.
너무 오래도 할 필요도 없고.
응.
이건 재수거든. 잡히려면 1시간 해도 잡히고, 2시간 해도 잡히고, 뭐.
와, 너무 맛있습니다, 비어로.
욕심 많이 지냈니? 요.
<laughs>
멀어갖고 이거.
자고 일어났는데 약간 좀 많이 밝죠. 이렇게 밝으면 안 되는데 지금 시간이 5시 30분, 원래 4시 반쯤까지는 일어나서 아침 피딩을 보러 가려고 했는데 믿었거든요. 형님이 알람 맞춰놨다 해가지고. 너무 고요하던데. 알람 어떻게 된 겁니까, 형님? 낚시 뭐 조금이라도 흔들러 가봐야 안 되겠습니까? 쓰레기는 보니까요, 챙겨가지고 여기 마을 입구 여기 쓰레기 버리는 곳이 있네요. 어제 잡은 그곳으로 왔는데요. 그 도로가 진짜 별로거든요. 채석장이라는 곳인데 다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채석장이라는 곳인데 진짜 차를 사랑한다거나 승용차 같은 경우도 저 차도 사실 무리예요. 레이더 도로가 막 이렇거든요. SUV도 아끼는 차면 안 돼.
적어도 한 15만 정도 타가지고 미련이 많이 없을 그런 키로수가 됐을 때, 와, 뭐고 배들이 육수 앞에 붙어 있네. 여기 올 때는 대비를 해야 돼요. 뭐 타이어 빵꾸라든지 공기압 주입기라든지, 그거 아닌 이상은 여기는 웬만하면 안 들어오는 게 좋습니다. 저 앞에 한 마리 올라왔어.
나온다. 맞나? 아, 맞네.
심할 나가야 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심할 조금 늦게 일어나는 바람에 낚시는 한 시간 조금 넘게 한 것 같아요. 뭐 아침 피딩 아니 아침 피딩을 봤는데 요 레저배가 와가지고 바로 한 마리 걸긴 걸던데 빠져버리더라고요. 그거 말고는 뭐 다른 배에서도 올라오는 모습은 뭐 딱히 보이진 않네요. 재밌게 잘 먹고 잘 놀았다. 사량도를 갑오징어하고 무늬오징어하고 같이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갑오징어는 아예 손도 못 대봤네요. 네. 나는 뭐 기도 하던데 뭐.
좋습니다.
감미댕이 조금은 뭐 갑오징어를 못 던져봐서 조금 아쉽긴 한데 뭐 그래도 무늬오징어 한 마리 손맛 봤으니까 됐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, 사량도 일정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 저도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